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고 눈동자처럼 지켜보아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님께 집중하여 주님의 임재 안에 겸손히 머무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안에 숨겨져 있는 모든 죄를 미처 느끼고 인식하지 못했던 크고 작은 죄들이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세상 것으로 가득 차 세상 보기 좋은 것들에 마음과 시간을 빼앗기고 여전히 우리의 뜻대로 본성대로 행하며 살아가는 무죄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회개를 통하여 주님을 향한 간절함으로 주의 긍휼과 은혜를 구하며 늘 낮은 곳에 마음을 두어 말씀 안에서 순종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 다음 세대를 위한 센터 건축과 본당 레노베이션 일을 위하여 세우신 건축위원장과 위원들을 위해 또 설계를 맡게 된 설계사무소를 품고 성도들이 마음을 모아 기도하고 있습니다. 준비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 안에서 인도함을 받고 응답으로 이루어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교회학교 여름사역을 통하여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며 새로운 영혼이 전도되는 기쁨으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여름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성도 모두가 관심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진리의 하나님, 이 나라와 열방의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어려운 상황을 막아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믿는 자들의 기도가 나라의 보호막이 되고 교회마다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게 하셔서 우리의 가정과 믿음의 공동체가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진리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실 선교사님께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듣는 저희의 심령이 감사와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또한 두보라 속으로 헌신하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속도온 가족 모두가 주님의 사랑 안에 평안의 복이 가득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뻐 섬기는 예배를 돕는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모든 수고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